리모트 컨트롤을 가지고 버기 차량에 또는 테크닉 허브에 연결을 해서 사용이 가능한지 알아볼 건데요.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합니다. 다만 바로 허브에 달라붙지는 않고요. 코딩을 해서 붙여줘야 합니다. 물론 기차 시리즈에 들어가는 허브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붙지만 어, 테크닉 허브에서는 코딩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야 합니다. 파워드업 어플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만들기 그리고 작성한 코딩을 불러올게요. 리모컨으로 구동이 가능하도록 만든 코딩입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쪽 왼쪽 세 개는 구동에 관련된 코딩이고 오른쪽 이쪽 세 개의 코딩은 조향 관련된 코딩, 맨 오른쪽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두 개의 코딩은 엘이디 코딩입니다. 해서 이렇게 코딩을 보시고 따라서 코딩 작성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리모컨과 차량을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여기 블루투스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리모컨 가운데에 있는 초록색을 눌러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버기 차량에 있는 테크닉 허브를 연결해야 되겠죠. 테크닉 허브도 초록색을 눌러 연결을 합니다. 만약 주황색으로 연결이 된다면 이런 식으로 스크린을 아래로 한번 내려주세요. 그러면 연결이 될 거예요. 일 번에는 리모컨이, 이 번에는 테크닉 허브가 연결되었다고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연결된 허브나 리모트 컨트롤을 순서를 정할 수 있는데요. 리모컨을 사용하시려면 일 번에 리모컨을, 이 번에는 테크닉 허브를 정해 놓아야 합니다. 이제 오른쪽 X를 눌러 돌아갈게요. 자, 그러면 블루투스 연결은 모두 마쳤습니다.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면 리모컨과 테크닉 허브에 파란색 등이 들어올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기를 눌러서 코딩을 실행시켜 줍니다. 이렇게 해서 테크닉 허브에 리모컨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